한번 해봐. 옳지. 그렇게 앉을 거야? 응, 그래, 그렇게 해도 돼. 근데 꿇어 앉는 게 좋아. 그래가지고 얼음이 있다 싶은 대로 가야 돼. 응. 옳지, 이제 되네. 옳지. 콱 하면 그냥 쌩쌩 나가. 오, 잘하네. 얼음, 얼음, 이 마당이 전부 얼음이니까 얼음이 두껍게 얼, 얼은 것 같다 하는 대로 가야 돼. 아, 잘하네. 그렇지.
할아버지 자꾸 미끄러져요.
그거는 네가 힘을 덜 줘서 그래. 팔에다가. 응. 그래서 뒷밖으로 막 가는 것도 있어. 그럼 돌려가지고 저쪽에, 저쪽으로 한번 가봐. 그럼. 돌려가지고 얼음이 확실한 대로. 으자. 자, 자, 됐다. 자, 해봐. 쿡 찍어봐. 방향도 이렇게 꼬챙이로 잡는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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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그래 됐지? 어.
할아버지 슈퍼볼 경기가 뭐예요?
슈퍼 브이 경기?
슈퍼볼.
슈퍼볼. 그건 미국에 그 축구, 미국식 축구가 있어. 그걸 슈퍼볼. 그 최고 그, 그 일, 일 등, 미국 전체 일 등 뽑을 때 하는 게 슈퍼볼이야.